뉴스를
심리학적 관점으로 심도 있게 풀이해보는 시간.
뉴스심심풀이 기자 안프로.
심리학자 이남석입니다.
최근 바이올리니스트 유진박 씨가 이 3년간 출연료를 포함해서 한 7억 원가량을 이제 매니저에게 뺏겨왔다라는 주장이 제기돼서 굉장히 큰 논란이었는데요.
네.
이게 또 특이한 점은 이 10년 전에도 매니저에게 이 감금을 당하거나 이게 노동을 착취당했다라는 주장이 제기됐어요. 유진박 씨가 왜 이렇게 반복적으로 지인들에게 사기를 당하는지 오늘 한번 심리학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 기자님 혹시 사기당하신 적 없어요?
아, 저요?
네.
사기 당한 적은 예.
크고 작건 사기라고 생각했던 거.
저는 뭐 돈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사기칠 사람이 없어요. <laughs> 예, 예, 뭐 돈이 있어야지 뭐 사기를 치죠, 뭐 주변 사람들이.
그렇군요. 무소유의 즐거움.
예.
네, 좋습니다.
박사님은요? <laughs>
예. 저는 당한 적이 있어요. 최근에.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 사건을 보면서 굉장히 가슴이 아팠습니다. 일단은 유진박 씨의 경우는 희망적 사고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희망적 사고?
Wishful thought라고 자신이 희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있죠. 그러면 아, 그런 일이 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생각하다 보면 현실처럼 느껴집니다.
음, 음,
상상을 계속 하다 보면 현실처럼 느껴져요.
예, 예.
그러다 보면 그걸 구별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사실 예전에 분명히 있지도 않았던 일인데 계속 엄청 바랐던 것은 마치 있었던 것처럼 생각나서 친구들과 만났을 때 오랜만에 동창회에서 나 그때 그랬잖아 그러면 네가 언제?
예.
뭐 이런 경우도 있고 하는 기억 왜곡까지도 있을 수 있는 게 그래서 그렇습니다. 근데 이 희망적 사고가 왜 위험한 거냐면 보시면 분명히 제3자의 눈에는 아, 저도 위험할 텐데 옛날에도 한번 당했는데 또 왜 저러지 하는데 아, 내가 이렇게 힘든데 누군가 나를 도와줬으면 좋겠어 라는 상황에서 누군가 도와주겠다고 나타났습니다.
음, 네. 음, 예.
나타났으면 그 사람이 나의 희망입니다. 희망이면 어떻게 되죠?
아, 네.
붙들어야죠.
음,
붙들려면 어떻게 해야죠? 의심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네, 붙들려면은 의심보다는 믿어야죠.
그렇죠. 일단 믿습니다.
예.
그러면 분명히 의심할 수 있는 사건들이 중간중간에 조그맣게라도 있었을 겁니다.
음,
가령 정산이 안 된다든지 어디 갔더니 출연료를 얘기해 주지 않는다든지 등등 여러 가지가 있었을 텐데도 에이, 나한테 이 음악 생활에 집중하라고 지금 이렇게 해주나 봐.
음, 예. 음,
왜? 그 사람도 그렇게 얘기했을 거니까. 야, 옛날에 10년 전에 내가 했을 때는 내가 잘못한 거 맞고 이제는 내가 잘해줄게 라고 하는 말을 믿는 겁니다. 왜? 그랬으면 좋겠었으니까. 유진박 씨 입장에서는 아, 그때는 그랬었고 이제 정신 차려 잘해준다니까 그렇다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희망을 갖고서 그 사람을 다시 선택한 거니까 계속 그렇게 생각해버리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의심이 들면 에이, 아닐 거야, 아닐 거야 하면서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너무 되게 착한 사람이네요.
착한 사람인데 그 착함에 것이 우선은 뭐가 있어야 되냐면 이게 무지의 착함이 있고요.
예. 예. 음,
아는 지혜의 착함이 있는데 모든 걸 다 알면서도 아 이게 그걸 제어하면서 착할 수도 있는데 예, 무지한 측면이 있는 겁니다.
좀 무지한 측면이, 예, 있다.
그거를 노린 거죠.
음,
왜냐면 이 사람은 음악 천재였고 그리고 음악밖에 중심이 없으니까 그러면 나머지를 내가 이용해야지 하는 것.
예. 그렇죠.
그리고 거꾸로 얘기하면 그럴 위험이 없을까 해서 계약서를 쓰고 한 번씩 확인하고 아무리 바빠도 통장 잔고도 확인해 보면서 내가 이번에 행사 10개 했는데 아, 3개월 뒤에 돌아.
음,
그러면 이제 알람 기능 해가서 3개월 뒤에 꼭 이렇게 하고 그리고 그 행사 섭외자한테 전화도 한번 해보고 모든 걸 다 하라는 게 아니라 10개 했으면 하나 정도.
음.
그래서 하나라도 되면 10배 책임을 당신한테 지울 거야 하면 얘기가 좀 많이 달라졌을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이렇게 들어보니까 유진박 씨가 되게 외로운 사람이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습니다.
예, 얼마나 의지할 사람이 없으면 그랬을까요?
맞습니다. 사기꾼은 정보를 여러 군데에서 구할 수 있는 사람에게 접근하지 않습니다.
예.
외로운 사람.
주변에 사람이 없어서 정보를 얻을 수 없는 사람들.
예. 예, 가령 요즘 건강정보 엄청 많습니다.
그렇죠.
그죠? 그런데 왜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대상으로 하는, 아, 그거, 약장수가 왜 안 없어지냐?
아, 그 약장수 막 이런.
물론 재미도 있고 뭐 다 좋은데 왜 없어지지 않냐?
예.
외로우니까 주된 시간을 거기서 보내고 거기서 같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자기의 공감도 해주고 그 자기랑 비슷한 사람들도 사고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쉽게 사기를 당하는 겁니다.
음, 음. 아, 참 이게 안타깝네요.
외로움이 먼저 큰 거죠. 반대로 얘기하면 유진박 씨의 직업의 특성상 예술가들은 사실은 이렇게 막 활달한, 그러니까 무대에서 활달한 거 말고요.
예, 그쵸. 음,
이렇게 대부분의 시간에는 연습을 하거나, 예,
그쵸. 뭐 고독을 즐기고 이게 감성을 얻고, 예.
없고 또 아니면 이제 자기가 연습하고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예.
그래서 그 연예계에서 사기 사건이 많이 안 끊기는 이유, 예, 사기 사건이 끊이지 않는 이유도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음,
아티스트는 아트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음,
당연히. 그러면 어떻게 하죠? 너는 그것만 집중해. 내가 나머지 할게. 그래서 이제 드렁큰 타이거도 옛날에 매니저한테 힙합 하시는 분들도 좀 사회적으로 비판적으로 똑똑하게 얘기하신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왜 그렇게 되냐면 아티스트니까 거기에 집중하고 싶고 나머지는 그 일하라고 하는 사람 매니저한테 다 맡기니까.
음,
그래서 그게 그리고 매니저는 모든 매니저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 매니저들 중에는 그래서 이제 사기성으로 아 이거를 모르겠지 왜 집중하고 있으니까 해서 하는 겁니다.
그렇네요. 이게 또 약간 특이점이 있는 게 이번에 장애인 인권센터가 이제 강서경찰서의 이 매니저에 대한 고발장을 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지금 그러니까 왜 이게 장애단체가 했나 보니까 유진박 씨가 이 양극성 장애, 뭐 조울증을 앓고 있었다라는 게 있는데 그 조울증이 어떻게 보면 범행에 취약한가요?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음,
왜냐면 그러니까 조울증이 취약하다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정신적인 에너지를 쓰잖아요.
예,
그러니까 조증, 우울증 왔다 갔다 그 기분의 감정의 기복이 굉장히 심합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스트레스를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더 심하게 바뀌었죠.
더 심하게 받고, 자, 스트레스를 받고 나면 탈진을 더 쉽게 할까요, 말까요?
예. 더 쉽게 하겠죠.
더 쉽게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정상적인 사고할 에너지가 남아있을까요, 없을까요?
그 사고력이 떨어진다.
사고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집중하는 거에 대한 사고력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판단.
네.
그러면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인정 능력이 좀 떨어지시거나 그런 분들은 그걸 보호해 주신 분이 나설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만약에 어린아이가 제대로 판단 못한다 그럼 성인이 대리인이 돼서 뭐 영화에도 있지만 어린 의뢰인 그런 식으로 나서서 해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이건 당연한 건데 이 유진박 씨의 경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한번 나왔던 거지만 인간극장이나 이런 데서 나온 거 보면 너무 그러니까 예술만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고집을 너무 갖고 계신 것 같았어요. 무슨 얘기냐면 난 예술가니까 잘 몰라요라는 것을 너무 그러니까 한번 당하셨으면 아, 이거는 좀 위험한 거니까 이건 내가 챙겨야지 하는 그 시행착오 교훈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주변 사람이 한 명이라도 조언을 해주는 거죠.
예, 있죠.
야, 할 때 그냥 계약서 검토는 나한테 맡겨. 그냥 10만 원, 뭐 20만 원, 뭐 이렇게 아니면 내가 무료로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거나 아니면 자기 스스로 찾아갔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주목할 것 같아요. 반복적으로 이 사기가 이루어졌다는 거.
예.
이게 전 매니저한테도 이게 뭐 감금당하고, 보통 그래봤으면 이 매니저를 뽑을 때나 아니면 뭐 매니저랑 관계를 할 때 특히 주의를 할 것 같은데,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거를 여기서 한 번 더 들어가야 됩니다.
예.
사기당하신 분은 다시 사기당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그래요?
그렇죠.
똑같은 거를.
왜 그럴까요?
예. 그러니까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해서인가요?
철학적 명제.
예.
감동하지만 이게 심리학 시간이니까 <laughs> 예, 다르게 얘기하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사람 탓을 해서 그래요. 그 조건 탓을, 예, 시행착오 교훈이라는 거를 잘 생각해 보시면, 그렇죠.
음, 예. 상황이 아니라, 음,
보시면 제가 빨간 주전자가 그냥 식은 줄 알고 만졌는데 화상 입었어요.
예.
그럼 빨간 주전자의 문제인가요? 열의 문제인가요? 열. 그러면 다음번에는 그런 것도 있지만 열의 문제다.
자기가 문제죠. 예, 예.
그러면 다음번에는 빨갛건 파랗건 주전자가 빨갛고 파랗고로 보는 게 아니라 열의 문제로 먼저 생각해 보자 라고 하는 게 정상적인 판단 능력에서 결론입니다.
음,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뜨거운 거 만지면 말아야 된다, 이렇게.
그런데 사기를 자주 당하시는 분은 사람의 탓으로 합니다. 어떻게 보면 걔가 나쁜 놈이어서.
음, 이 사람은 다르겠지.
예, 그렇죠.
음,
걔는 나쁜 놈이고 얘는 그 정도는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이 그렇게 했던 조건이 있습니다.
음,
아, 내가 체크를 하지 않고, 이렇게 확인을 하지 않고, 그리고 내가 중간중간에 뭔가 경고성 이야기를 하지 않고 등등 그런 것들에 대한 조건을 추가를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사람, 사람 이런 식으로 가니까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기당하신 분은 계속 사기당하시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겁니다.
예, 음, 예,
그 조건을 추가했어야 되는 거죠.
음,
유진박 씨가 10년 전에 매니저에서 그렇게 됐다 그러면 이번에는 조건을 추가, 추가, 추가. 그래서 사실은 이게 당하신 분들은 더 계약서가 점점 두꺼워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회적으로도 이제 모를 때는 간단해도 점점점 조항을 더 추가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가끔 보시면 약관 수정했다고 날라오지 않습니까?
예.
온라인에서도 왜? 그거에서 뭔가 문제가 됐으니까. 그럼 당연히 추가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추가하면서 갔어야 되는데 유진박 씨는 제가 보기에는 뭐 더 자세히 들여다봐야 되겠지만 추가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하냐면 나는 이런 사람이고 이런 나에게 맞는 사람을 기다렸는데 옛날에 그 사람이 시행착오를 겪어서 나한테 지금 맞춰준대.
음, 음, 음,
그땐 내가 잘못한 거 맞아. 해갖고 왔대. 자기의 시행착오를 먼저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그 사람이 시행착오를 얘기했겠죠. 나는 그때 이러이러한 거 실수했었고 내가 정신 차렸으니까 잘해줄게.
음.
를 믿은 거죠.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여러 가지 나오고 있어요. 이게 뭐 유전, 이렇게 사채하는 것도 모르고 사인을 했다.
예,
뭐 이런 거 자기가 뭐 출연료 받는 것도 몰랐다.
예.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아까 뭐 예술가라서 예술에만 신경 썼다고 하셨지만 그거 외에는 다른 건 아예 신경을 다 끄고 있었다는 건데, 예.
예, 맞습니다.
아, 이게 이럴 수 있을까요? 보통 이게 사람이 돈에 대한 그게 좀 있잖아요.
예, 있죠.
금전적인 그 관리 이런 걸 하게 되는데 자연스럽게 이런 걸 그냥 신경 안 쓰고 사인하고 뭐 금전 관리 안 해도 자기 책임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이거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피해자가 전적으로 책임이 있다는 것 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가해자의 먹이가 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행동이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쵸. 음,
가해자 문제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우리가 사기를 당했다 했을 때 가해자만 욕하고 끝난다.
음,
그러면 다시 또 사기를 당하시는 겁니다.
예, 예.
저도 뭐 사기 당했다고 얘기했는데 뭐 저는 카페를 하고 있는데 카페를 하게 된 계기가 5년 동안 단골 카페였던 사람이 힘들대요.
예, 예. 어떤 사기죠? 예.
카페가 너무. 그래서 도와준다는 생각으로 동업을 했어요.
네네.
근데 나중에는 이제 자본금 다 주고 이제 뭐 이렇게 아무튼 뭐 그랬습니다. 그때 생각에 그때는 동업계약서가 딸랑 한 장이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때 동업을 하자고 했는데 결국엔 떠맡게 되신 거네요?
네, 완전 떠맡게 돼서 예, 결국은 남양주에서 망해서 서울로 오게 된 거죠.
아,
<laughs> 네.
아, 그래요?
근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잘못도 있는데 저의 잘못도 있는 거죠.
예.
왜?
음, 그러니까요.
동업계약서가 딱 한 장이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게 그분은 이제 동업할 때부터 계획하고 접근한 건가요?
아니죠. 5년 동안은 그냥 손님, 아니요, 동업이 아니죠.
예. 동업하다가, 아,
5년 동안은 그냥 손님과 친한 매장 주인이었던 거죠.
예. 아, 매장 추진이었다가, 아, 아,
그래서 그렇게 신뢰관계가 있고서, 그래서 제가 거기 카페가 불이 타서, 그러면 영원이 된 거니까, 그럼 내가 자본금 투여해서 도와줄게 했는데, 이제 그 자본금을 갖고서 간 거죠.
같이, 아,
근데 그러면 이제 만약에 저라면, 아, 그 사람이었고, 이제 다른 신실한 사람을 또 찾아야지가 아니라, 물론 신실한 사람을 찾아야 하는 것도 맞는데 그게 아니라 계약 조건이 굉장히 세밀하게 들어가야 되는 거죠.
아, 음,
자본금은 절대 못 건드리고 중간에 동업이 파기됐을 때는 그 원래 투자했던 금액 혹은 그거의 50%만 준다.
그렇네요. 음,
내지는 이렇게 조항들을 딱 이거 싫으면 마라. 뭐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저의 시행착오에 대한 교훈이 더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또 그것도 궁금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 천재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모든 거에 다 뛰어난 것 같은데 이분은 예술적인 건 엄청 뛰어나지만 이렇게 좀 허술한 면이 있는 거 보면은 꼭 그런 것 같지는 않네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만능의 천재는 레오나르도 다빈치 정도이고요.
예, 예. 어, 그런가요?
대부분은 자기 분야에서의 천재입니다. 그리고 뭐 1만 시간의 법칙, 물론 나중에는 이제 수정됐지만 1만 시간의 법칙 이런 거 얘기하는 것처럼 한 분야에서 1만 시간을 투입하려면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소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음, 예. 그쵸. 있죠.
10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당연한 이야기고요.
음,
그리고 또 특히 예술 분야에서는 예술과 돈을 결부시키는 거를 터부시하는 것도 솔직히 있습니다.
그렇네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뭐 글 쓰는 사람 혹은 이제 음악 하시는 분이 행사료를 직접 챙긴다 그러면 아우 저 사람 돈 많아라 이런 문화가 있으니까 거꾸로 이 문화적인 것도 좀 있는 겁니다. 근데 유진박 씨는 제가 보기에 기본적으로는 자기가 챙겨야 될 그런에도 불구하고 챙겨야 될 부분을 챙기지 않은, 어렸을 때부터 잘 보십시오.
음,
지금 예술하시는 분들 어렸을 때 어떻게 크고 있는지 보시면 유학 가거나 아니면 이제 그 레슨도 자기가 이게 찾기보다는 부모님이 해주시거나, 예, 그렇죠.
그쵸. 어렸을 때부터 유학 가고 뭐, 예. 도제식이 많잖아요, 예술은. 예.
그래서 다들 이제 알아서 해주면 거기서 자기가 성장하기만 하면 되는.
음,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잘 못 배우는 거죠. 그 안에 갇혀가지고.
예, 그래서 연예인들이 그 안에서만 살다 보니까 커다란 사기를, 그리고 박효신 씨도 그렇고 몇십억 막 이렇게 사인 같은 거 잘못하고 뭐 이래가지고 굉장히 힘든 상황을 한 이유가 뭐냐면 믿었으니까 다 사인하는 거죠.
예. 예. 음,
방금 말씀하신 사채인지 몰랐다.
음, 음.
그거를 읽어봐도 다 법률 용어이고 그거를 쉬운 말로 풀어준 사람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혹은 그 사람 말고 달려가서 누군가에게 이거 어떤 계약서야라고 하지 않은 거죠.
음,
그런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유진박 씨가 그런 이제 시행착오를 벌써 여러 번 겪었으니까 다음에는 재능은 있으니까 그러니까 다음에 어떤 행사나 이런 거 할 때는 직접 다 챙기라는 뜻이 아니라 그런 계약 조건을 이렇게 이슈가 됐으니까 누군가 이런 센터나 이런 데서 변호사가 있을 겁니다.
음, 예.
센터에서 더 알고 계신 그분한테 좀 맡겨서 한 번씩 검토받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 범행한 그 매니저도 처음부터 이 사람에게 사기를 치려고 접근을 했을까요?
만만하니까.
그러니까 지내다 보면 그런 허점 보였겠죠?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렇죠.
예.
처음에는 좀 잘해주면서 자기 이권 챙겨야지 정도까지.
예.
가령 이제 100이면 내가 70 먹고 30은 그래도 줘야지 했는데 뭐야? 80을 살짝 올렸는데도 몰라? 90을 했는데도 몰라?
그렇죠. 예, 그렇게 된 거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래서 그거를 딱 멈출 수 있게 중간에 경고라는 게 필요한데 보통은 경고를 하면 인간관계가 깨질까 봐.
그러다 7억까지. 와.
지금 이 비즈니스 관계인데 그거를 인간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인간관계라고. 저도 그랬어요.
또 이게, 예, 이게 또 약간 연예인들이 큰 대형 소속사가 아닌 이상 매니저랑 어떻게 보면 자기 그 연예인이랑 이게 역할이 수익 배분이나 이런 게 좀 자유, 어떻게 딱 기준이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요? 아니 근데 보통은 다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아, 그래요?
근데 그게 불공정해서 문제인 거죠.
아, 그러니까 막 이 연예인이 잘 된 게 약간 내 역할이 크다. 이렇게 해서 가져갔을 가능성은 없나 해서요.
예, 그렇죠. 그거는 정성적인 거고요.
아,
정량적인 거는 계약서에 쓸 수 있다는 거죠. 내가 키웠어 할 수 있죠.
그렇죠.
박진영 씨와 B 씨처럼 내가 키웠어 할 수 있지만 정량적으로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는 내가 그냥 기획사 차릴래?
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예, 그래서 약간 그런 심리가 좀 발동하지 않았을까. 뭐 오래 또 매니저를 하다 보면 아, 이 사람이 돈 번 건 내 번 것도 있는데 이 정도는 뭐 가져갈 수 있지 않나 막 이렇게.
예. 예. 우리 안 기자님은 매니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사기, 예, 이게 사기 머리가 돌아가는.
절대 안 기자님이 하는 기획사 가지 마십시오. 이러실 분입니다.
<laughs> 아니 뭐 그렇게 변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요. 그분 뭐 물론 가해자지만 예.
예, 근데 그래서 그분, 그 매니저 같은 경우는 잘 생각해 보시면 지금 자기 한 거가 아니라 하고 싶었던 거나 자기의 희망사항으로 마치 있었던 것처럼 얘기하는 겁니다.
음,
본인이 유진박 씨의 연습을 위해서 교습을 한 적 없고요. 그러니까 키웠다라고 표현하면 직접 그 제자로서 키웠을 때 얘기거든요.
음,
행사 섭외 정도 갖고는 키웠다라고 말하기 힘든 거죠.
음,
왜냐면 나도 거기에서 이권을 취하니까. 그게 아니라 함께 일했다라는 표현은 맞습니다. 그러니까 키웠다. 그렇게 해서 거기서부터 왜곡이 일어나는 겁니다. 왜곡을 하니까 당당한 권리로서 가져갈 수 있는 거죠.
음,
마찬가지로 유진박 씨도 그 사람 덕분에 이렇게 행사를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내 능력을 나를 찾으니까 사는 거고 그 중개 수수료를 그 사람한테 줄 수 있다라고 명확하게 이번 기회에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유진박 씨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술가들의 대부분은 말을 못합니다. 왜? 그래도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젠가 내 진심을 알아주겠지. 그거는 정상적인 거고요.
음.
정량적인 거는 분명히 대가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나라 자본주의 국가잖아요. 자본주의 국가면 당연히 무료 맨날 재능 기부하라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김두성 씨 그거 연관돼서 얘기하자면 자본주의 국가는 시장의 논리고요. 시장의 논리에서는 그 상품과 구매자에 관해 가격이 정해져 있다. 그럼 그냥 할 수 있는 거죠. 뭐.
근데 거기에 대해서 너무 다른 가치들을 집어넣으니까 더 복잡해지는 겁니다.
음.
계약서일 때는 정량적인 걸로 좀 더 이제 쓰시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저는 시행착오 교훈으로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을 좀 내보자면 유진박 씨가 이렇게 반복적으로 지인들에게 이게 범행을 당하는 그 이유를 살펴보면 이제 뭐 첫 번째로는 아까 예술적인 기질 때문에 예, 집중하려는 것 때문에 다른 걸 신경 잘 안 쓴다.
예. 예, 집중하려는.
뭐 이런 이유도 있고, 예,
그리고 그것을 갖고 자기가 외로워졌고, 외로워졌으니까 예, 주변에 사람이 없고, 예, 그러니까 그거를 굳이 불편하다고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예, 그렇죠. 주변에 사람이 없고, 믿을 만한 사람도 없고,
왜?
음,
자기 예술을 위해서는 누군가를 만나는 게 더 불편하다라고 생각을 한 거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것도 있고, 또 이게 조울증에 의한 그런 감정 스트레스, 예, 예, 판단력이 부족하다.
예, 스트레스에 의한 판단 에너지 부족. 예,
약간 이런 원인도 있었고요.
예. 그리고 시행착오 교훈을 그 조건으로 생각하셔야 되는데 그 사람의 문제.
음, 예,
매니저는 바뀌었지만 조건은 거의 같이 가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안 되고 조건을 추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조건을 빠뜨린 이유가 뭐냐면 희망적 사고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예, 예, 음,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그런 현실을 너무 많이 생각하다 보니까 마치 그게 진짜 현실인 것처럼 믿게 되는 그게 문제입니다.
음. 그렇네요. 참 안타깝습니다. 이게 오랜만에 이름이 나왔는데 이게 안타까운 소식으로 와가지고 참.
예, 맞습니다. 예, 예.
어쨌든 잘 해결됐으면 좋겠. 어쨌든 이 천재성은 변하지 않잖아요. 사기를 당해도 뭐
아, 천재는?
아닌가요?
예, 예, 1%의 영감과 <laughs> 99%의 실제로 천재는 랭보도 그랬고 천재였는데 그 다음에 이제 중개무역상 했었고요.
천재성도 변하나요? 아, 노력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천재였던 거는 천재였던 추억이고요.
음.
계속 천재로 남으려면 끊임없이 노력해야 됩니다.
하긴 그런 거 있더라고요.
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영재 학교를 굉장히 많이 가는데 그 영재 학교에서 일반 그냥 대학으로 진학하거나 뭐 이런 경우가 많대요.
예, 예,
영재 꼭 천재로 크는 게 아니라.
예, 계속. 그러니까 천재가 되려면 사실 영감을 계속 받으면서 계속 노력해야 되는데 보통은 거기서 안주하는 겁니다.
예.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참. 뉴스심심풀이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봐요.
또 봐요.